문화체육관광부는 역대 최대 외래 관광객 유치를 기념해 23일 오전 인천국제공항에서 K관광, 세계를 품다를 주제로 행사를 개최했다. 1850만 번째로 입국하는 외래 관광객을 환영하는 행사에 이어 이날 오후 3시에는 제12회 관광의 날 기념식을 연다. 김대현 문체부 제2차관은 인천공항에서 한국의 1850만 번째 외래 관광객으로 입국하는 싱가포르인 샬메인 리 씨에게 한복 목도리와 꽃다발을 증정하고 환영 인사를 건넸다. 샬메인 리 씨는 한국에 10번 이상 방문할 정도로 한국을 좋아한다며 생일인 12월 24일을 기념해 한국에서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를 보내려 한다고 했다. 문체부는 관광의 날 기념식에선 대한민국 관광산업의 성과를 되짚어보고 관광 발전에 기여한 지역별 관광협회, 업종별 관광협회 등 관광업계 관계자들을 격려한다. 김민석 국무총리는 영상 축사로 관광인들에게 감사와 격려의 메시지를 전한다. 김 총리는 K컬처가 세계를 흔들고 있는 지금 성장의 흐름을 이어가면서 관광의 깊이를 더해야 하는 만큼 정부는 2030년 목표인 방한 관광객 3천만 명을 조기에 달성하는 등 선진 관광 국가를 만들겠다라고 했다. 올해 외래 관광객은 역대 최다였던 2019년보다 100만 명 늘어난 1,850만 명을 돌파했다. 연간으로 1,870만 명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. 약 1.68초마다 한 명의 외래 관광객이 방한한 셈이다.